자, 이십 조의 추가 편성 대상에 일 항은 국방부 장관, 이 항은 예, 확대 추가 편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 항의 핵심 내용이 뭡니까? 예, 추가 편성. 자, 이 항은 확대 추가 편성 이렇게. 자, 병국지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병국지선인데 병역법에 따른 사람 일, 이, 삼이죠. 자, 예비역장진부, 예비역경 보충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병은 몇 년 차까지입니까? 예, 팔 년 차까지죠. 예, 팔 년 차까지. 예, 예, 복무를 마친 다음 날부터 팔 년이 되는 십일 삼십 일까지 예비인 조직됩니다. 맞죠? 예. 자, 근데 이렇게 해서도 예비인 자원이 부족하면 추가 편성한다는 겁니다. 예. 추가 편성 누가 합니까? 당연히 장관이죠. 예, 추가 장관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지금 이십 조의 일 항에 장관이 추가 편성한다 되어 있는데, 예, 그러면 여기서 예, 구 년 차부터죠. 예, 구 년 차부터 몇 세까지입니까? 예, 그래서 일 항이 예, 사십 세까지입니다. 사십 세야. 예. 그래서, 어, 사십 세까지인데, 예, 보면 구 년 차부터죠. 예. 예, 구 년 차부터 예, 사십 세까지 추가 편성한다. 맞죠? 예, 할 수 있다. 예. 누가? 장관. 예. 예, 그리고 이 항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도 예비인 자원이 부족하다. 예. 그러면 예, 확대 추가 편성할 수 있다. 예, 이게 이 항입니다. 몇 세까지입니까? <clears throat> 사십오 세죠. 예. 자, 병역법 예, 팔십삼 조 예, 전시특례 예. 일 항에 국방부 장관의 전사동이 선포되었을 때 구 호 예, 거기 됩니다. 거기서 사십오 세까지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는 확대 추가 편성은 몇 세부터입니까? 예, 확대니까 사십일 세부터 사십오 세까지 또 확대 추가 편성할 수 있다. 한 오 년 정도 추가 편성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추가 편성, 이거는 확대 추가 편성. 예. 되죠? 예, 우리 뭐 시험하고 관계없지만 민방위는 오십 세까지입니다. 민방위는 이십 세부터 사십 세, 그리고 민사, 민방위는 예, 오십 세까지 예, 전사동의 선포를 할 수 있어요. 예, 그 내용입니다. 예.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일 항. 국방부 장관은 병역법 칠십이 조와 예빈법 시행령 사 조에 의거, 예, 근거입니다. 예. 예, 근거기 때문에 생략에도 관계없어요. 예. 예, 그런데 우리가 병역법 칠십이 조가 뭡니까? 예, 병역 의무의 종료죠. 예. 병역 의무의 종료는 자, 현예 보건대 이게 예, 사십 세까지 병역 의무전다. 맞죠? 예, 그 내용입니다. 예, 여기 직접적인 관계는 없지만은, 어, 병역법하고도 관계 있어요. 예, 그리고 예빈법 시행령 사 조는 이거죠. 예, 예빈법 시행령은 예, 국가비상사태 등 특별히 필요한 경우 대령을 정하죠. 이 대령이 예빈법, 어, 시행령 사 조입니다. 예, 저희 강의할 때 몇 번 했죠? 예.
자, 시행사조는 기간병이죠. 기간병. 두 개였습니다. 자, 활리산 예자망 지방편성곤란 전사비 장관 지방 필요 인정 때 이때 뭡니까? 기간병 할 수 있다. 배웠죠? 예. 몇, 몇 년 차부터입니까? 예, 구 년 차부터죠. 예, 구 년 차부터 예, 사십 세까지. 예, 이 내용이죠. 예. 그래서 예빈법 삼 조에 규정된 조직 기간이 지난, 맞죠? 예빈법 제삼 조는 아, 이 내용이죠. 예, 병국지선. 예, 그래서 기간이 지난, 예, 팔 년차 지난, 예, 사십 세 이하 예병 및 보충예병을 추가 편성할 수 있다. 맞죠? 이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어, 구 년차부터 사십 세까지, 그죠? 추가 편성할 수 있다. 예. 자, 사십 세 이하를 사십 세 미만 나올 수 있어요. 예, 예, 주의해야 되고요. 예. 자, 이 항은 병역법 팔십삼 조에 의거, 그죠? 어, 병역법 팔십삼 조 전시특례 일 항, 예, 구호입니다. 예, 장관의 전시특례죠. 예. 그 현예 보건 대체익의 병역 의무기간을, 예, 국방부 장관이 전사동이 선포된 경우는 사십오 세까지 연장할 수 있다, 이겁니다. 예. 예, 그래서, 어, 대상자를 사십오 세 이하의 예병 및 보충예병을 확대 추가 편성할 수 있다. 맞죠? 예. 즉, 어, 사십일 세부터, 어, 사십오 세까지 확대 추가 편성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이 내용 뭐 병역법 관계죠. 어, 근데 이 내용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국방부 장관은 병역법 팔십삼 조에 의거, 예, 예빈법 삼 조에 규정된 조직기간이 지난 사십 세 예비 보충예병을, 예, 추가 편성할 수 있다. 예. 예, 조건을 바꿔서 나올 수 있습니다. 틀렸죠? 예. 예, 병역법 팔십삼 조가 나오면, 예, 확대 추가 편성입니다. 어, 즉, 예, 사십 세까지를 사십오 세죠. 예. 요거 주의해야 됩니다. 이렇게 나오면, 어, 제가 보기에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틀릴 겁니다. 아주 난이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일 항은 추가 편성 사십 세까지, 즉 구 년 차부터 사십 세, 이 항은 사십일 세부터 사십오 세까지 확대 추가 편성. 자, 전부 다 편성권자는 하는 사람은 뭡니까? 국방부 장관입니다. 근데 근거는, 예, 사십오 세까지는, 예, 법적 근거가, 예, 전사동의 선포돼야 됩니다. 예. 예, 일 항은 선포 안 해도 관계없죠. 우리 병역 의무가 사십 세까지니까 이거는 추가 편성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사십오 세까지 확대 추가 편성하는 것은, 예, 국방부 장관이 전사동의 선포된 경우에만 한한다, 이 뜻이죠.